어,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하면서 어, 뒤에 보이신, 보이는 것처럼 많은 택배 물품들이 어, 쌓여 있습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택배 노동자들의 에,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어, 불가피하게 이곳, 어, 이곳에서 택배 물품을 적재하고 찾아오시는 고객분들께 물건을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택배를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어, 삼 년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기사분들 중에 허리, 무릎, 어떤 관절 안 아픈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단순히 이 아픈 것 때문에 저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어, 호소하는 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기사들이, 택배에 몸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정말로 인간답게 생활하면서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 고덕동만 하더라도 지하로만 다니게끔 하는 아파트가 여기 말고 이 주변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모든 기사들이 전부 다 저희가 겪는 것처럼 똑같은 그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전국에 사백 개가 넘는 아파트가 지금 저희와 같은 이런 처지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거기에 배송하는 모든 기사분들이 전부 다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팔목이 아프고 엘보가 나가고 그러지 않은 기사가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 빌어서 입주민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주장하시는 것처럼 자녀들의 안전 문제 저희도 인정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 저희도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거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저희는 몸이 가루가 되고 병신이 돼도 좋다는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함께 살 수 있는, 함께 상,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아주시기를 서로 협조해서 서로 대화로 그, 그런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동료 시민들에게 뭔가 규탄을 하고 항의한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만, 그러나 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입주자 대표자 회의의 잘못된 결정과 갑질에 대해서 저희가 지적을 하고, 사실 규탄의 마음도 있지만 오늘까지는 그래도 다시 한번 호소드리고 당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가 새로운 모델을 상생의 모범을 보여주시면 그게 전국적으로 퍼지는 것이고, 이 아파트가 이렇게 갑질 행포를 계속하며 따라서 하게 될 위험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현장은 우리 땀을 일하는 노동자들, 집집마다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전달하는 필수 노동자로서의 택배기사님들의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지금 싸움터이자 호소의 현장이 돼버렸습니다. 기자님들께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소방차나 이삿짐 차량도 등장합니다. 소방차량 등장에 지상 차량에 누가 이의를 제기하겠습니까? 급박한 상황에서. 근데 코로나십구에서 외부 외출을, 그 다음에 접촉을 최소화하라는 방역당국의 지침에 순응하기 위한 택배 주문의 폭증이 있었고, 그렇다면 위급한 상황에 소방차가 들어간 것처럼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택배기사님들이 집 안에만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직접 수고스럽게 물건을 나르는 것은 우리들에게는 영업이기도 하고 생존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방역 조치에 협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소방차가 이삿짐 차량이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 택배기사님들은 예외적으로 허용을 해주셔야죠. 우리 기사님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스쿨존 삼십 킬로미터보다 더 안전하게 지난번 기자회견 때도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하를 결의하셨습니다. 더 이야기해보니까 필요하면 거북이 운행 시속 십 킬로미터 이하도 할 수 있다. 그렇게라도 제발 시민, 우리 주문하신 분들에게 신속하게 잘 전달하도록 조치해달라고, 우리가 얼마든지 저속 안전운행은 책임질 테니, 다짐할 테니 이렇게까지 나오고 계십니다. 이건 얼마든지 이분들께서 배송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주민들의 고민을 헤아리는 조치 아닙니까? 이게 상생이고 이게 대화인 것이죠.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택배는 건물 앞까지 차량으로 이동하고 건물 내에서 사람이 배달해서 집 앞까지 가는 시스템입니다. 매일 평균 이백 세대를 이상을 방문을 하고 그렇게 해서 택배 요금이 평균 이천이백이십일 원, 택배기사가 가져가는 수수료는 평균 칠백오십 원입니다. 택배 차량 지상 출입 제한은 이러한 택배 시스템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라 당연히 비용과 시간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이해 당사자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온전히 저희 택배 노동자들에게만 전가되는 현실을 우리 택-, 택배 노동조합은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부 택배사는 이미 전상탑차 운행으로 상황이 정리되고 있는데 왜 문제시하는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전상탑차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안이, 대안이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택배사들의 이런 태도에 우리는 더욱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골격계 질환을 유발하고 안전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심지어는 무릎을 꿇고 기어다니면서 물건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무릎에 굳은 살까지 배기는 이러한 고통을 모든 기사들이 한결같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대안이 될 수 없는 것을 택배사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수레로 배송하는 것은 노동강도, 노동시간을 크게 증폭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개선이 될 때까지 전국 택배 노동자 소속 조합원들은 오늘부터 단지 입구까지 배송하는 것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입주자 대표회의는 즉각 대화에 나서라!